저 모서리 끝에다 갖다 박아놓고 잡으면 되겠다. 아무 때나 모서리 끝에다 박아놓고 잡아.
아무튼 뭐 소리 끝?
응, 아무 때나 저 선 끝에다가 갖다 박고 저쪽에다 다 갖다 박고 잡으면 되겠네.
세요. 어.
M 좀 채우고.
예.
으아. 아, 사일이라. 아.
31 부족한데?
응?
지금 DP가 <laughs> 네, 3, 41?
1분이라? 이래,
41 부족해.
그럼 뒤에 잡자.
뒤에 한 마리 잡아.
역시 마저씨 <laughs> 저항이 많이 하네. 마저씨도 괜찮네, 되게.
됐어?
네.
자.
돌아가요.
응, 몸 돌리지 말고.
그냥 때려잡으면 되죠?
응. 쫄라오면, 뭐, 부장아, 나 뒤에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잡아줘. 군단이랑 나랑 쫄이랑 사이에 두고 잡는다는. 거기 슬슬 빠질 준비해.
네.
해줘 올려줘. 이제 저거, 어? 기절, <laughs> 탱한테 올려야지. 오호.
너 일로 와. 일로 와. 주변.
거리 쭉쭉쭉쭉 벌려주세요. 쫄은 저한테 붙어 있어요.
쫄 잡고 있어요, 지금. 쫄 2번.
주변, 거리, 거리.
주변.
튀는 거 조심.
강습.
짱짱짱. 빠질 때 미리미리 빠져야 돼. 강습. 안 맞으려면. 주변 30m.
주변.
어?
그러니까 미리 안 빠지면 맞더라고, 그렇게. 올라오기 전에 빠져야 돼. 한
거리가 하나도 안 떨어졌네요, 이게?
30, 한 15초 때리고 빠지는 느낌으로 빠져야 돼. 근접 격수는. 주변. 강습. 그래도 딜 되게 약해진 것 같지 않아? 아가 많이 순해졌네. 쫄 준비하세요. 열차 맞지 말고.
주변.
주변. 강습. 이제 쫄 나온다. 깔아줘. 먼지. 덧. 온다.
나와요.
쫄. 기절타. 오케이.
맞다. 오래 걸리네.
아, 이 쫄이 때리는 게 좀 약하네요, 이게.
응.
주변.
주변. 튄다. 아, 나다.
주.
아야!
주변.
주변, 주변, 주변.
강습.
튀고. 이거 하고 튀고. 안 튀었네. 뭐 3인도 되겠는데, 이거?
그러니까.
주변.
주변. 강습.
밀어 안 치고.
응?
다시 파리팟이 유행하게 되겠군.
주변.
주변. 뚜뚜뚜뚜뚜뚜. 아야. 이렇게 빠졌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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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쉬었어요.
속이다, 속이다.
나 힐 나왔어요.
먹었어요. 아, 글로 가셨구나 또.
네 궁뎅이에 맞춰서 내가 움직이겠어. 주변, 주변, 주변.
주변.
아, 이거 달리기가 안 되네.
아, 이거 패턴 바뀌었다.
<laughs>
이거 뭐지? 밀어 앉힌 다음에 지금 주변 쓰는 거 아니야?
그래도 그냥 맞을 만은 하네요.
응, 그러니까.
궁뎅이.
네 궁뎅이에 내가 맞추지. 이거 보가, 이거 군단장은 전방위 범위거든?
벽치기. 주변.
그러니까 똥꼬 안 쳐도 돼.
아, 그래요?
응. 튀고, 저기,
강습.
똥꼬를 쳐도 밀어치고, 주변,
밀어치기. 주변.
저는 그냥 맞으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요?
그럼 맞으면서 해.
네.
강습.
턱이만 내가 피 올릴게.
네.
아, 너무 빨리 썼다. 에이.
이제 화염호 나오겠다.
왔다 갔다.
주변.
주변.
기절타.
기절타. 기절타 뭐야? 화염호 안 나오고 기절타 나오는 거야, 지금? 답변하는 거 아니야?
주변. 화염후. 답변 다음 화염 나오나?
응? 죽겠는데, 나.
어?
강습.
스킬이 바뀌었어.
네.
깜짝이야. 몇 초냐? 6초. 온다. 답변? 안 오네?
바로 쓰고. 답변. 오케이.
아니야.
화염후.
스킬 패턴이 왜 이래?
강습.
스킬 패턴이 이상하게 바뀌었어요. 내 목숨을.
저항했다. <laughs> 저항했어.
마조셋 입으면 이거 저항하더라고.
오케이니까 저항하네.
아, 이거 3인도 잡겠는데?
누구르십니까?
저는 아닙니다.
와, 와, 누나 죽을 뻔했어, 아까.
<laughs> 신약 빨았다, 신약.
<laughs>
스킬 패턴이 다르게 나와갖고 깜짝 놀랐네.